안정적인 삶을 살기를 희망하는 사람이었습니다. 자신은 부동산도 뭐 여러 채가 있고 현금 자산도 굉장히 많고, 의뢰인은 딱 보고 믿는 거죠. 더 행복하게 해줄 수 있겠구나 라고 해서 결혼을 하게 됐습니다. 그 남자 행동이 좀 이상해지는 거예요. 근데 이제 등기부등본 쓱 보니까 모양은 맞아요. 근데 구체적으로 내용을 쭉 보니까 이게 일반적인 등기부등본하고 좀 달라요. 이거는 위조된 겁니다. 안녕하세요. 김민성 변호사입니다. 오늘은 저희 회사에서 직접 다뤘던 사건을 소개하면서 여러분들께 법적 지식도 전달해드리고 어떻게 하면 억울한 피해를 보지 않을 수 있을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. 오늘 사건은 사회 경험이 없고 주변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어른이 없는 사회초년생을 대상으로 한 사기 결혼과 관련된 사건입니다. 이 사건의 의뢰인은 이십 대 초반의 여성이었습니다. 이 의뢰인은 할머니 슬하에서 자랐으며 가정 형편이 어려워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빨리 결혼을 하고 안정적인 삶을 살기를 희망하는 사람이었습니다. 그러다 우연히 술자리에서 열 살 넘게 차이가 나는 남성을 만나게 됐는데, 그 남성이 의뢰인이 마음에 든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자신은 부동산도 뭐 여러 채가 있고 현금 자산도 굉장히 많고 또 우리 가족은 굉장히 화목하다. 그리고 본인은 유명 대학을 졸업해서 굉장히 박식하다 라고 하면서 의뢰인의 환심을 샀습니다. 의뢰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런 부분이 좀 결핍이 돼 있다 보니까 너무 매력 있게 느껴졌던 거죠. 뭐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둘이 이제 교제를 하게 됐고, 둘은 오랜 기간 교제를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남성은 의뢰인에게 자신의 가족을 소개시켜주고 또 다수의 부동산이 자기 거다 라고 하면서 확인시켜주겠다 라고 하면서 부동산 등기부 등본을 휴대폰으로 전송을 시켜주기도 했습니다. 이제 의뢰인은 딱 보고 믿는 거죠. 또 그 남성은 자신이 행복하게 해주겠다 라고 하면서 이제 청혼을 했습니다. 당시 의뢰인은 경제적으로나 정서적으로나 기댈 곳이 많이 필요했거든요. 그래서 아, 이 남자가 내 삶을 더 좋게, 더 행복하게 해줄 수 있겠구나 라고 해서 결혼을 하게 됐습니다. 그런데 결혼을 하고 몇 달 되지 않아서 그 남자 행동이 좀 이상해지는 거예요. 그래서 휴대폰을 딱 봤는데 휴대폰에 다수의 여성과 이른바 스폰 계약을 전제로 얘기를 막 나누는 겁니다. 그리고 그 과정에서 그 남성이 그 다수의 여성들한테 자신이 은행 잔고다 라고 하면서 한 백억 상당의 예금이 들어있는 은행 어플리케이션의 스크린샷을 보내주는 거예요. 게다가 그 남성은 유명 로펌에서 작성하였다, 뭐 유명 로펌 로고가 들어가 있었어요. 그런 이제 스폰 계약서를 그 여성들한테 이제 주면서 적극적으로 외도를 하였습니다. 그게 한두 명이 아니었어요.
이걸 보면 이제 충격을 받을 수밖에 없겠죠. 아, 이 남자랑 살 수 없다 라고 해서 이혼을 결심하고 변호사를 선임하기 위해서 저희 회사를 방문하셨습니다. 뭐 위와 같은 남자의 스폰 행위만 하더라도 이미 외도기 때문에 이혼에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. 그래서 뭐 이혼 진행을 하려고 하다가 말을 좀 들어보니까 남성이 주장하는 경제력하고 실제 의뢰인이 거주하는 주거 환경이나 아니면 쓰는 소비 패턴이 좀 맞지가 않는 거예요. 그래서 좀 이상하다라고 생각해서 의뢰인한테 그 휴대폰 넘겨받으신 등기부등본 좀 보자라고 말씀드렸거든요. 그래서 한번 확인을 했습니다. 근데 이제 등기부등본 쓱 보니까 모양은 맞아요. 근데 구체적으로 내용을 쭉 보니까 이게 일반적인 등기부등본하고 좀 달라요. 이거는 위조된 겁니다. 그래서 그거를 이제 인터넷 등기소에서 발급을 해서 이제 조회를 해보니까 역시나 위조된 등기부 등본이었어요. 안타깝게도. 아, 또 그러니까 좀 냄새가 나잖아요. 그래서 그 혹시 스폰 계약서도 한번 자세히 한번 봤어요. 근데 보니까 문구가 너무 조악해요. 법률적 효력이 잘 안 나. 이거 변호사 작성한 거 아니더라고요. 이건 뭐 물어보진 않았지만 변호사라면 알 수 있어요. 이게 아니라는 걸. 그래서 이 소송이 이혼 소송도 가능하신데 혼인 취소로도 충분히 가능해 보입니다 라고 얘기를 드리고, 그래서 가급적이면 혼인 취소를 구하기 위해서 주위적으로는 혼인 취소 청구, 예비적으로는 이혼 청구의 형태로 이제 소송을 진행하기로 한 것입니다. 물론 의뢰인이 저희 초기 상담 단계에서 이혼을 원하셨고 외도가 명확해서 소송 진행에 있어서 이혼 소송이 더 쉬운 길이긴 합니다. 근데 의뢰인 나이가 이십 대 초반이고 앞으로 혹시 재혼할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혼인관계 증명서에 이혼보다는 혼인 취소로 기록되는 게 추후 의뢰인이 결혼을 할 때 혼인관계 종료의 원인이 명확히 상대방이 있다고 볼 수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미래의 배우자한테 조금이라도 더 나은 이미지를 심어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. 뭐 이거 여담이긴 한데 저희가 결혼을 하면 혼인관계 증명서에 뭐 몇 월 며칠자 혼인, 누구와 혼인이 나오고요. 이혼을 해도 몇 월 며칠자 뭐 재판상 이혼 아니면 협의이혼 이렇게 나옵니다. 예, 근데 여기에 들어갈 문구를 혼인 취소라고 적어주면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더 명확해지는 거죠. 그래서 다소 손이 좀 많이 가더라도 의뢰인에게 최대한의 이익이 될 수 있게 두 가지 소송을 동시에 진행한 것입니다. 네, 그래서 이런 진행 끝에 결국 혼인 취소가 받아들여졌습니다. 그래서 위자료도 당연히 받을 수 있게 됐죠. 네, 오늘의 교훈 바로 등기부등본은 내 손으로 발급하자 입니다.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혼인과 관련된 경우인데 보통은 저희가 이제 부동산 계약할 때도 등기부를 많이 보잖아요. 근데 이런 게 있어요. 만약에 등기부를 세 시간 전에 발급을 했어요. 근데 정말, 정말 운이 없게도 그 사이에 근저당이든 압류든 이렇게 들어왔을 수도 있단 말이에요. 뭐 당연히 이제 세 시간 사이에 들어올 수 있는데 그렇다면 하루 이틀 전이면 당연히 들어올 수 있겠죠. 내가 봤을 때는 문제가 없는 물건인데 나중에 딱 보니까 문제가 있는 물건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. 그러면 부동산 같은 경우에는 돈이 크잖아요. 그러면 굉장히 큰 손해가 발생할 수 있죠.
네, 오늘은 사기 결혼과 관련된 혼인 취소 소송에 대해 이야기 나눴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